아, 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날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우리가 눈을 뜨고 또 일어나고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셔야 그 생명으로 살아가는 거죠. 이 육적인 생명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영적인 생명을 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영적인 삶이죠. 이제는 내가 죽었기 때문에 그렇죠. 음, 육신은 죽었습니다. 자아와 욕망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더 이상은. 죄가, 죄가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고 붙잡는 것이지, 우리의 모든 육신의 정욕은 다 십자가에 못 박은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사는 것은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 느끼고 싶으실 때 왼쪽 심장에다 손을 얹으세요. 제가 청년 사역할 때 그렇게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어, 우리가 왜냐하면 이제는 체험하자는 거죠. 정말로 이 심장이 뛰고 있는 것이 정말 어, 인정이 되는가? 이건 내 심장이 아니다. 이건 예수님의 심장이다. 예수님의 생명으로 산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해요. 네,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그래서 집에서도 에어컨을 많이 트실 거예요. 그래도 최대한 어, 바닥, 어, 바깥의 바람을 어, 씌 이렇게 맞으려고 좀 노력하시고, 또 햇빛도 또 맞으시고, 여러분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도 좀 보시고, 어, 또 주변에 그래도 캘리포니아 좋은 게 뭐예요? 나무가 많이 있습니다. 나무도 좀 보시고 이 초록 색깔을 자꾸 이렇게 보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오늘은 창세기 사십삼 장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하는데요. 어, 제목을 내려 놓음의 두 가지 이유라는 제목으로 나누겠습니다. 사십삼 장 십사 절 한번 읽어볼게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네, 창세기 사십삼 장에 있는 야곱의 고백이에요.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여러분, 참 이 고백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어, 내려놓음이라는 주제가 어, 참 인생을 살아갈 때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사람들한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내려놓음이라는 책이 베스트셀러가 될 수 있었던 것도 그만큼 아, 우리가 생각할 때 아, 내려놓는 게 참 어렵다라고 인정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내려놓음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같이 나눌 때에 어떻게 음, 우리가 내려놓을 수 있을까? 과연 우리는 내려놓을 수 있을까?
우리는 그럴, 그럴 수 있는 존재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야곱에게는 이제 마지막 남은 게 어찌 보면 베냐민인 것 같아요. 자신이 사랑한 라헬을 통해서 아들 둘을 낳았는데 그것이 요셉이고 또 베냐민입니다. 근데 요셉은 죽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냥 나머지 있는 것이 이제 베냐민. 그러니까 베냐민은 거의 자신의 목숨처럼 여겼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요셉은 죽지 않았다는 거죠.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만 믿습니다. 그것도 들은 것만 믿는 거예요. 확인할 수가 없을 때가 있어요. 사실은 확인할 수 없는 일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말에 우리는 어찌 보면 그 말을 진리처럼 받아들일 때가 있어요. 세상의 뉴스가 우리가 느낄 때에는 진리로 받아들일 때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음, 많은 무리가 똑같은 말을 하면 아, 정말 그런가? 내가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믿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어찌 보면 그것을 믿고 살아가는 건 아닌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도 동일하게 안 보입니다. 어, 그러니까 못 믿어요. 근데 세상은 왜 믿을까요? 많은 사람이 얘기하니까 믿는 것일까요? 여러분, 기독교 예수 믿는 사람들의 수도 만만치 않습니다. 어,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 참 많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믿어요. 참 신기합니다. 어떻게 보면 어, 이 야곱을 통해서도 어쩔 수 없기 때문에 다시 베냐민을 보내는 거죠. 우리가 어저께도 나눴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를 의의 길로 지금 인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믿음이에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다라는 믿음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보시고 들으시고 아신다라는 믿음이에요. 참 상황이 우리로 하여금 어렵게 인도할 때가 있습니다. 어려운 결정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왜 어려울까요? 보이지 않기 때문이죠. 어, 결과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불안하기 때문이죠. 근데 이때 믿음의 사람들은 음, 좀 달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달라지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결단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 아버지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를 이루다. 이게 내려놓은 거예요. 여러분, 야곱에게 이 베냐민은 정말 마지막 어떻게 보면 붙잡고 있는 어, 자녀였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녀마저도 내려놓은 거죠. 왜 내려놨죠? 어, 어쩔 수 없, 없는 거죠. 내려놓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내려놓게 됐죠. 결국엔 그로 인해서 자신이 알지 못했던, 죽었다라고 생각한 나중에 요셉까지 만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 모든 걸 다 계획해 놓으셨어요.
어, 여러분, 어, 쉽진 않습니다. 우리가 내려놓는 것이 쉽진 않아요. 에스더 사 장에서도 좀 비슷한 상황이 있는 것 같아요. 에스더 삼 장에서 하만이라는 사람이 나타나면서, 어, 이 유대 민족을 다 죽이려고 합니다. 이때 이제 사 장에 넘어가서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말을 합니다. 모르, 에스더야, 너가 왕 앞에 나아가야겠다. 왕 앞에 나아가서, 어, 이, 지금 이 사실을 좀 알려야겠다. 그 방법밖에 없구나 했을 때 에스더가 두려웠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아직 왕 앞에 나가지 않은 날이 많기 때문에 죽을 수도 있습니다. 두려움이 들어왔죠. 근데 결국에는 에스더도 어떻게 결단을 하죠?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결단을 하죠. 그러니까 자신의 생명마저도 내려놓게 된 거죠. 여러분, 놀라운 변화입니다. 어, 이런 상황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 같아요. 내려놓게 하는 거예요. 어, 우리가 붙잡고 있는 것을 내려놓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려놓는 것이 은혜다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최근에 음, 저는 이 유튜브를 통해서 김영호라는 분의 그 간증을 들었습니다. 어, 배우잖아요. 배우인데 지금 불교에서 기독교로 개종을 했어요. 음, 육종암에 걸림으로 인해서 심령이 가난해졌죠. 그래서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을 믿는 자로 음, 개종하는 것을, 또 공영방송에서도 당당하게 어, 자신이 교회를 가고 예배하고 어, 하나님께 기도했고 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증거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해요. 연예인만큼 어찌 보면 세상을, 어, 이 세상의 유혹적인 것들을 많이 본 사람이 있을까요? 물론 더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배우로서 한국, 한국 땅에서 대한민국에서 그래도 다 알아주는 배우가 세상의 것을 얼마나 많이 받겠습니까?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으면 믿지 않을 수 있어요. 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음, 결국에는 어쩔 수 없는 아, 그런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찾게 됐고 또 개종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면서 이 배우들, 연예인들의 아, 그 개종하는 그런 뉴스들을 여러 명을 보면서 참, 참 은혜다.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받는다는 게 참 복이다. 여러분, 세상에서 아무리 유명해도요, 구원받지 못하면 제일 불쌍한 거예요. 음, 우리 성도님들 예수 영접하고 오늘도 구원받은 백성으로 사시길 축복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쩔 수 없는 상황, 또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어, 이 에스더도 내려놓게 됐고요. 또 이 김영호 배우라는 분도, 배우도 어, 자신이 믿고 있었던 걸 내려놓고 결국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았죠.
근데 이분이 어떤 어, 방송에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주먹을 다 쥐고 있으면 음, 다른 걸, 새로운 걸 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양손에 주먹을 쥐고 어, 서로 이렇게 올려놓으려고 해도 올려놔지지가 잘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손을 피라고, 손을 피고 이렇게 손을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게 올려진다는 거예요. 올려진다는 거예요. 근데 한 가지 더 얘기하더라고요. 손을 피고 무엇인가 내 손에 올라와도 그걸 잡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 그걸 잡지 않으면 하나가 올려지고 또 그 옆에 뭐가 올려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만약에 하나가 딱 주어졌을 때 그걸 딱 붙잡으면 그 다음에는 올려놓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야, 저는 이분이 참, 어, 예수님을 영접하고 굉장히 큰 깨달음을 가지고 있는 분이구나, 어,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 너무나 저는 동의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도 붙잡지 마세요. 음, 본인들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 그게 소중하다고 해도 예수님보다 소중하진 않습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아무리 소중한 것도 여러분의 생명보다 소중한 건 없습니다. 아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도, 음, 저도 이제는 이걸 평생 전할 것 같아요. 어, 붙잡지 마세요. 손을 피고 그냥 계세요. 어, 우리가 그릇 준비하잖아요. 그릇이 있어야 계속 담는 거예요. 그러니까 뚜껑을 닫지 마세요. 계속 열어놓으세요. 그래서 계속 쌓이게끔. 그래서 여러분 계속 쌓여서 그게 넘쳐서 그냥 흘러가게끔. 음, 여러분 그게 성도의 삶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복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어, 여러분 내려놓을 수 있는 이유 두 가지라 했죠. 하나는요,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려놓는 것이 있고요. 또 하나는 뭘까요? 더 큰 것을 보면 지금 내가 붙잡고 있는 건 내려놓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더 큰 게 뭘까요? 여러분 생명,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더 큰 것을 보면 지금 붙잡고 있는 건 내려놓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음, 예수 그리스도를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셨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의 사랑을 여러분 체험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뭐 말로 아무리 설명해도 여러분들이 직접 체험하고 눈으로 보고 듣고 체험해서 여러분들 입술로 고백함으로 인하여 여러분의 인생에 가장 귀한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영생을 주시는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여러분들이 모셔서 여러분 그분을 모시고 그분 안에서 흘러넘치는 은혜가 여러분의 삶을 통해 여러분 주변에 흘러가길 축복해요. <clears throat> 찬양 가사 중에 세상의 모든 것을 잃어도 예수님을 원합니다 라는 가사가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 어떤 것을 다 잃는다 하더라도 여러분 예수님 잊지 않기를 축복해요. 여러분 예수님이 가장 좋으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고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 주신 분이에요. 어, 어떻게 태어나서 죽는 그 순간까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사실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구유에 누이시고 밥그릇, 그러니까 베들레헴 떡집에서 태어나시고 어, 그릇에 누이시고 또 자신의 생명의 떡이니 나를 먹고 또 나, 나를 마셔라 라고 해주시는 분이 어디 있습니까? 그분이 하나님이세요. 음, 다시 말씀드려요. 세상의 종교들은 사람들이 찾아갑니다. 아, 자신의 필요와 자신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어, 신을 찾습니다. 그러나 아, 기독교만 아, 신이 사람을 찾아온 것입니다. 창조주가 피조물을 찾아온 것이에요. 아버지가 자녀들을 찾아오는 것이고 신랑이 신부를 찾아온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은혜 우리 성도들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혹여나 지금 붙잡고 계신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내려놨을 때 하나님의 은혜 경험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을 때 여러분, 하나님이 예비하신 양을 체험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이 있어요. 그 복을 우리 성도들이 누렸으면 좋겠습니까? 누가 누리겠어요? 자녀들이 누려야 되고 신부들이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에 기대하시면서 음, 여러분의 삶 속에 붙잡고 있는 것들 하나하나 하나 내려놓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세상의 것을 많이들 쫓았습니다. 쫓았었습니다. 음, 세상을 좋아했었습니다. 아, 유혹을 좋아했었습니다. 아, 그러나 그때는 음, 하나님을 지식으로만 알았을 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잘 몰랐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지식으로만 알았습니다. 주님, 그런 저에게 성령님 보내주셔서 마음을 열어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셔서 더 이상 세상 것에 아버지 붙들리지 않도록 주님 붙잡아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가장 귀하고 가장 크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모셨사오니 아버지 예수님과 함께 아버지 끝까지 동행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세상의 유혹이 유혹되지 않도록 주의 성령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늘기쁨의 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 아버지 손에 잡고 있는 게 있습니까? 마음에 잡고 있는 것이 있습니까? 주여 내려놓을 수 있는 아버지 환경을 허락해 주시고 특별히 가장 귀하고 가장 존귀하고 아버지 가장 소중한 가장 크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으로서 아버지 다른 것들은 너무나 가볍게 내려놓을 수 있는 아버지 그런 믿음 허락해 주셔서 우리 성도들 이 땅에 살아가면서 아버지, 세상에 아버지 주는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기쁨, 평화, 희락, 화평, 아버지 주님이 주시는 그 평강을 늘 붙잡고 의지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아버지 주변에 흘러 넘쳐서 아버지 주의 구원받는 자가 날마다 날마다 늘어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음, 오늘도 예수님 말씀을 기억하며 동행하는 삶 살게 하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